쌀쌀한 바람 불어오고 온몸이 꽁꽁 얼어붙는 겨울, 특별한 음식으로 추위를 녹여주는 맛집이 있다.
추운 날 몸이 사르르 녹아요.
뜨끈하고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됩니다. 겨울 보양식으로.
음식의 정체는 닭개장. 뜨끈하고 진한 국물에 푸짐한 고기와 채소까지 겨울 추위 잊게 만드는 한 그릇으로 인기가 뜨겁다.
닭고기가 진짜 부드럽고 진짜 진국이에요.
정성이 가득한 맛입니다. 누구도 못 따라오겠네.
친정 엄마가 해주는 맛같이 너무 진하고 맛있어요.
매일 새벽부터 준비를 해요.
아니, 너무 힘들잖아요, 대표님.
아, 힘들어도 손님이 맛있다고 하시니까 보람도 느끼고 맛있다고 하니까 힘이 나고 그렇습니다.
음.
이십칠 년 요리 노하우와 한결같은 정성으로 완성한 깊고 진한 맛의 향연.
음식을 할 수 있으면 감사하고 또 손님들이 멀리서 찾아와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진심으로 음식을 만드니까 손님들이 많이 알아주시는 것 같아요.
경기도 평택시 수많은 맛객들에게 명성자자한 맛집이 있습니다.
경상도에서 왔거든요. 대구에서.
아우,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국물이 최고예요.
마산에서 왔어요. 따봉! 여보 따봉!
전국에서 찾아오게 만드는 그 음식의 정체는 바로바로 닭개장.
닭개장 나왔습니다.
닭개장 나왔습니다. 어느 분이세요? 네, 이쪽이세요. 네.
닭개장이 나오자마자 바로 식사에 몰입하는 손님들. 과연 그 맛은요?
몸이 확 풀려요.
맛있고 최고예요. 안 먹어보면 후회합니다.
짱! 국물이 아주 깊고 진하고 여러 군데 먹어봤지만 여기가 최고인 것 같아요.
손님들이 닭개장을 맛보면 가장 먼저 감탄한다는 진한 국물. 어라, 이 안에 뭔가 특별한 비법이 숨어있다.
비법이에요. 가르칠 수가 없어요.
어렵게 공개한 비법 중 하나, 바로 매일 들어오는 신선한 닭.
닭이 토종닭이에요.
야하, 토종닭이라고요? 일반 닭과 크기부터 차이나는 토종닭. 맛도 식감도 남다르다는데요.
토종닭은 깊은 맛이 있고 구수한 맛도 있고 진한 맛도 있고 가격이 되게 근데 비싸요.
매일 아침 일곱 시에 도예장에서 가져오고 그때 가야 제일 좋은 닭을 가져올 수 있어요.
신선한 토종닭 원물, 밀가루로 닦아 잡내와 불순물을 제거하고, 자, 이어서 등장하는 다양한 재료들.
천연 재료로 해서 닭 삶을 때 닭 육수용으로 사용됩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재료, 바로 누룽지입니다.
아니 근데 왜 누룽지예요?
처음에는 이제 밥을 넣다가 근데 이제 누룽지를 넣으니까 고소한 맛이 고소한 맛이 배가 되더라고요.
신선한 토종 달걀, 다양한 채소와 약재, 누룽지까지 넣고 푹 구워내는 것이 바로 맛의 비법.
새벽부터 끓여요. 준비 과정이 있어야지 손님을 받을 수가 있어요.
해가 뜨기도 전부터 준비해 비로소 완성된 닭육수.
아우, 너무 좋네 진짜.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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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진짜 찐이에요.
국물이 아주 깔끔하고 깊은 맛이 느껴져요. 국물하고 닭고기가 너무 잘 어울려요. 부드럽고 신선하고요.
여러분, 우리 지금 닭 좀 뜯읍시다.
이어서 닭고기를 준비하는 꾼, 매일 닭을 삶고 난 직후 이렇게 직접 손질을 해야 한다고요? 아, 바쁩니다, 바빠.
어, 아니 근데 대표님 안 뜨거우세요?
네, 뜨, 뜨겁습니다.
아,
<laughs>
아니 그러면 좀 식혀서 하시지 왜 이렇게 하세요?
아우, 뜨거울 때 뜯어야지 쫄깃하고 이제 식감도 좋고.
이렇게 정성들여 손질한 살크기와 비법 양념을 잘 버무려서 육수에 넣고 보글보글 끓여주면은요, 자, 인기 메뉴 닭개장 완성입니다.
이왕 하는 거 최고가 돼야 되죠. 뭐 이 등 하면 안 되죠.
음.
내 사전에 이등은 거부한다. 최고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해 음식을 만드는 꾼. 반찬 하나하나 꾼의 손을 거치지 않는 것이 없다고 합니다.
김치도 담그고 젓갈도 만들고 다 모든 것을 다 만들어요.
어.
정성과 진심이 담긴 꾼의 음식들, 그 맛은 어떨지? 자,
육질이 부드러우면서도 식감도 좋고 입은 즐겁고 먹고 나면 몸은 따뜻하고 기분은 행복하고.
밥을 딱 말아서 최고의 맛입니다.
먹어도 먹어도 안 질려요.
그 맛이 얼마나 소문이 났는지 점심시간이 훌쩍 지난 이 시간까지 손님이 끊이지 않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손님이 진짜로 끊임없이 와요.
손님 맛을 보고 평가하시잖아요. 한 입 드시고 나면은 또 지인들 많이 모셔오시고.
대표님 그러면은 매, 매출이 잘 나오실 것 같아요.
네.
어때요?
매출이 뭐 한, 한 해에 한 십억 정도 찾아주시는 손님들이 너무 감사하죠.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국에서 찾아올 정도로 뜨거운 인기를 자랑하는 닭개장. 사실 꾼이 이 닭개장으로 소문나기까지 우여곡절이 아주 많았다고 합니다.
교통사고가 좀 크게 나서 그래서 이제 장사를 못하게 됐었죠, 그때.
갑작스럽게 큰 사고를 겪은 꾼. 식당까지 문을 닫고 힘든 시기를 보냈다고 하는데요.
지나가다 보면은 손님들 많이 마주치고, 아, 언제 식당 해요? 또 식당 안 해요? 이런 얘기를 또 많이 해요. 손님한테 맛있게 대접하려고 다시 시작했습니다.
아, 와이프가 많이 회복돼서 지금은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맛을 내는 평택의 서장검이랍니다.
손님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오랜 요리 노하우 담은 닭요리들을 꾸준히 출시한 꾼 부부. 진정한 맛의 비법은 손님들을 향한 감사함이었습니다.
고향에서 늘 먹던 음식처럼 항상 어, 고향이 생각나고 어머니 또 정성도 생각나고 정겨운 느낌이 듭니다.
정말 힘들기는 하죠. 힘들지만 손님들에게 또 맛있다 소리를 듣고 싶고 그래야 제가 또 힘이 나고 그 힘으로 또 새벽에 일찍 일어납니다.
정성으로 완성한 따뜻한 닭개장 한 그릇. 이 음식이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누군가의 인생이 깊이 우러났기 때문이 아닐까요?
아, 음식 장사는 진심과 정성이 있어야 되고 그래야만 손님들이 알아줍니다.
죽음의 문턱까지 가서 삶을 다시 보게 되었어요. 네, 지금처럼 계속 음식을 정성 들여서 만들어서 또 많은 사람들이 우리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